충남 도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남평생교육진흥원에서 검정고시 합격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바로 충남 사이버 검정고시 학습센터인데요. 먼저 영상 한번 보실까요?
자, 다음 문제 2번 가죠. 자, 요 문제는 중요합니다. 사실 제가 기본서 강의할 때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고구려 왕에서는요, 사실상 나오는 사람이 최대 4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뭐 아시다시피 광개토대왕, 장수왕, 거기다가 2명을 추가하자면 바로 소수림왕과 좀 더 어렵게 나오면 고국천왕입니다. 자, 그런데 그 중에서도 소수림왕이 나왔네요. 왜냐하면 광개토대왕의 큰아버지죠. 그렇죠? 이 광개토대왕의 큰아버지로서 불교를 수용하고 중국으로부터, 자, 그리고 또 율령, 법과 제도를 선포해서 제도를 딱 잡은 다음에 거기다가 지금의 대학의 개념인 태학을 설립해서 바로 전성기 직전에 모든 제도를 완비하죠. 그래서 만주벌판을 달릴 수 있는 광개토대왕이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짧지만 귀에 쏙쏙 들어오죠? 충남 사이버 검정고시 학습센터는 도내 저학력 성인 또는 학교 밖 청소년, 다문화 가족 등에게 초졸, 중졸, 고졸의 학력 인정 과정을 받을 수 있도록 온라인 학습을 제공합니다. 그동안 스스로 검정고시를 공부하기 어려웠던 분들은 충남 사이버 검정고시 학습센터를 통해 좋은 소식 얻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용 혜택에 대해 알아볼까요? 혜택 하나, 충남 도민 누구나 무료로 충남 사이버 검정고시 학습센터를 이용 가능합니다. 혜택 둘, 가정에서, 학교에서, 기관에서 최고의 명강사의 영상을 손쉽게 시청 가능합니다. 3,392개의 정강좌를 무상 제공합니다. 혜택 셋, 검정고시 학습교재를 할인 제공합니다. 수강 방법 및 문의사항은 지금 보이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도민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배움으로 따뜻한 충남.